안녕하세요. 수다몽 더 귀즐스토리 정PD입니다. 조선 제9대 왕 성종은 동물을 무척 사랑했던 동물 덕후로 고양이뿐만 아니라 원숭이, 매, 사슴, 백조 등 많은 종류의 동물들을 키웠고 무척 애지중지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대간들은 늘 성종의 동물 사랑을 견제했는데요. 왕이 취미생활에 너무 빠지다 보면 비용이 많이 들고 국정에 소홀해지기 때문이었죠. 1477년 성종이 기르는 원숭이가 추위를 타자 사복시에서 원숭이에게 흙집을 지어주고 옷을 입혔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요청을 했고, 성종은 그래, 원숭이가 추우면 안 되지. 흙집도 지어주고 옷도 입혀줘 라며 허락을 합니다. 그런데 대간들은 옷 한 벌이면 한 사람의 백성이 추위를 피할 수 있는데 원숭이에게 옷을 입히다니 절대 안 됩니다. 사가가 역사책에 전하께서 애완동물을 좋아했다고 쓰면 어쩌려고 그러십니까? 하며 성종의 결정에 반기를 듭니다. 성종은 내가 애완동물을 좋아해서 그런 게 아니야. 외국에서 바친 동물이 얼어 죽으면 안 되니까 그러는 거지. 그리고 사복시에서 사슴 가죽을 입히자고 말한 거란 말이야. 하면서 변명을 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해외의 진귀한 동물에 관심이 많았던 성종은 명나라에 가는 사신에게 낙타 하나를 사오라는 명을 내리기도 했죠. 대간들이 또 반대를 하고 나섭니다. 낙타 한 마리에 콩 400석 정도로 매우 매우 비쌌기 때문이죠. 대간의 반대로 성종은 결국 낙타를 포기해야 했습니다. 또 성종은 사냥용 매, 해청을 무척 아꼈는데요. 대간이 이마저도 놓아주어야 한다고 계속 상소를 올립니다. 성종은 내가 정사를 보다가 가끔 한두 마리 해청을 날려 사냥을 하는 건데 이게 어떻게 정사에 방해가 된단 말이냐? 하며 엄청 화를 냈다고 합니다. 그 뒤로도 이 해청 문제는 4년이나 계속 진행되는데요. 성종과 대간들이 이 문제로 계속 싸웠기 때문이죠. 성종 17년 극심한 가뭄이 들자 대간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성종의 해청 때문에 가뭄이 일어났다고 비판합니다. 이에 성종은 가뭄의 원인이 해청이라면 날려보내는 것이 어렵지 않지만 해청을 날려보낸다고 해서 반드시 비가 올 거라는 보장이 없다 라고 주장합니다. 그럼에도 대간들의 반대는 끊이지를 않았죠.
결국 성종은 자신이 기르던 해청을 풀어주고 해청을 관리하던 관청인 응방을 폐지하라는 명을 내립니다. 한나라의 임금은 하고 싶은 것을 다 하고 살 것 같지만 이렇게 아니 되옵니다 전하를 외치는 대관들의 견제를 받아야 했고 취미생활도 뜻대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었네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수다몽 더 귀즐스토리 정PD였습니다. 감사합니다.